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코인 참견 시점의 코참시입니다. 가상화폐 시장에서 현재 시간 기준의 시가총액 5위에 랭크되어 있는 솔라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방향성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영상 잘 청취를 해주시고 또 영상 청취 이후에 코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4월 달에 저점을 찍어주고 1차 상승을 강하게 랠리를 보여주고 적정한 구간에서 눌림목의 수렴 과정을 거치고 2차 상승을 보여주고 또다시 2차적인 수렴 과정을 거치고 있는 솔라나인데 하방의 압력보다는 좀 수렴 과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상방적으로 다시 한번 레벨업을 시도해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커 보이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글로벌 3대 신용평가사죠. 무디스가 피치사 그리고 S&P사에 이어서 108년 만에 미국의 국가신용등급 자체를 한 단계 하향 조정하는 그런 조치를 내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일 미국의 주시장 자체는 큰 충격 파동이 없이 오히려 주요 3대 지수 자체가 나란히 강보합 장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만큼 미국의 행정부와 의회가 막대한 미국발 재정 적자를 방관하고 있다라는 그 경고성 신호음을 보내었지만 금융시장 자체는 크게 충격을 좀 받지 않는 그런 모습이고, 이와 같은 주시장 자체가 강보합세로 마감을 하다 보니까 암호화폐 시장 자체에도 다소 저가권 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좀 선별적인 등락 자체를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일 미국 시장 자체가 이렇게 강하게 충격파를 받지 않았다라는 얘기 자체는 이미 시장 자체의 일정 부분 반영이 되어졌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그 부분 때문에 트럼프가 관세 정책을 강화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쪽에 시장을 좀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가 이렇게 좀 강보합을 보여주다 보니까 암호화폐 시장 자체도 다소 차익성 매물이 좀 출회가 되어지지만 소화를 좀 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1차적으로 우리가 솔라나를 비롯해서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리플 등 시가총액 상위에 랭크된 코인들이 먼저 1차적으로 시장의 견인차 역할을 좀 해주고 난 다음에 가상자산 시장의 안정화를 다시 한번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오히려 상대적으로 강하게 조정을 받았던 밈코인들의 경우도 동반 상승으로 오름폭을 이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좀 판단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강한 변동성을 재차 확대할 수 있는 점에 우리가 주목을 해본다면 지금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구간 자체가 오히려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보시는 문자와 같이 아래 번호로 여러분들이 제 번호로 3번 이렇게 문자를 주신 분들 한해서 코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맞는 코인이죠. 뭐 트레이딩 관점을 통해서 좀 단기 공략이 가능하신 분들은 단기 공략을 좀 드릴 것이고, 단기적인 공략 자체가 좀 힘들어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일정 부분 시간을 좀 투자해서 매수해 놓고 올라왔을 때 이익을 실현하는 스윙적 관점에서의 좀 대응했던 추천주도 함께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아래 번호 3번을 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현재 처해 있는 코인에 대해서 물타기를 해야 될지 아니면 과감하게 손절을 하고 교체 매매를 해야 될지 이 부분 자체에 대해서 먼저 판단을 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트레이딩 관점의 성향인지 스윙적인 관점의 성향인지를 파악하고 나서 여러분에게 맞는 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 코인의 명과 또 매수 가격과 목표가와 간략한 코멘트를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을 활용해 보시면 홀로 매매하시는 것보다 고참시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시게 되면 좋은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참조해서 여러분들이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여러분 솔라나의 현재 일봉 차트를 크게 놓고 봤을 때 최근에 좀 가파르게 2차 상승을 보여주면서 121평선의 저항을 좀 돌파하고 난 다음에 결국 25, 6만 원 선을 좀 올라타고 난 다음에 30만 원 선까지 강하게 우리가 다이렉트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겠죠. 3월 달에 좀 강하게 변동성을 보여주었던 요때의 매물 자체를 소화를 해 가야 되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 부분 자체를 소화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좀 이 부분에서 거래량 자체가 좀 수반이 되어지면서 소화의 속도를 좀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강하게 올라왔던 만큼 좀 차익성 물량들이 출회가 되어지면서 솔라나도 다시 한번 121 이평선을 좀 살짝 좀 깨뜨렸다가 크게 밀려내리지 않지만 밑에 이제 14일 이평선과 하단 부분에 30일 이평선 정도의 지지대가 좀 지켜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가격대 222만 한 5천 원 정도 가격대가 되겠죠. 22만 5천 원 정도 가격대가 깨어지지 않는다면 요 수렴 과정 자체는 결국은 좀 연속성을 보여주면서 롤링을 좀 주어가다가 박스권을 돌파할 수 있는 쪽에 우리가 포커스를 맞춰주시고 좀 대응을 해보시면 되니까 현재 손실 나신 분들은 오히려 좀 길게 놓고 봤을 때 아직은 솔라나가 여기서 단편적으로 꺾어졌다라고 보기보단 수렴 과정을 거치면서 일정 부분 소량의 매물을 좀 소화를 해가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놓고 본다면 소화 이후에 추세적 상승이니까 오히려 길게 놓고 본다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도 오히려 물타기 전략을 통해서 평균적인 단가 자체를 좀 낮출 수 있는 그런 전략 자체가 필요하다는 부분이고 오히려 이런 수렴 구간 자체가 강하게 바닥에서 1차 상승 그리고 수렴 이후에 2차 상승을 보여줄 때 매수에 가담하지 못하신 분들은 지금이 바로 기회적인 부분에서 분할 매수에 가담해 놓게 되면 좋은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계속적으로 최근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솔라나의 현물 ETF와 관련된 심사와 관련해서 승인을 좀 지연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물론 이제 반복적인 ETF의 승인 연기에도 불구하고 솔라나의 ETF의 승인 가능성은 현재 시장에서는 90% 정도까지 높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것이죠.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선물 ETF 승인 이후에 현물 ETF의 어떤 그 흐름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이게 결국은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가상자산 시장 자체가 미국발 무역 전쟁이 완료가 좀 되어지게 되면 결국 가상자산 시장 쪽의 정책적인 훈풍 자체가 반영이 되어지면서 하반기 전략적인 비축 자산과 관련된 이슈가 또다시 반영이 되어질 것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ETF의 승인 가능성 거의 확정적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솔라나가 현재 시가총액이 현재 시간 기준에 5위와 121조 원의 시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그 이벤트 이슈 때문에 알트코인이 하반기 들어서 좀 강세장으로 시장을 좀 견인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도 좀 반영이 되어지면서 너무 좀 긍정적으로 봤나요? 일부 시장에서는 솔라나가 시총이 2천억 달러까지도 지속적인 반등을 이끌어간다라는 얘기인데, 2천억 달러면 현재 시간 환율을 기준으로 적용해보면 거의 270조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 자체는 결국은 장기적인 추세적인 안목에서 봤을 때 솔라나가 적정한 수렴 과정 이후에 고점과 저점을 더 높여갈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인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라나가 현재 다시 한번 trading view로 놓고 봤을 때 이번 조정 자체는 그다지 큰 추세적인 하락의 조정으로 나타날 수는 없는 모습이니까 여러분들이 23만 원대 정도, 요 23만 7천 정도 구간에서 조금 더 밀린다 하더라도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23만 원 정도의 전환 가격대가 좀 저점 구간으로 보여지니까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에 가담해 주시게 되면 결국 추세적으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좀 전환될 수 있다라는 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좀 대응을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자 내용을 하나 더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제 매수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추천을 해드리게 되면 또 매수 이후에 매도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타이밍을 좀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아래 번호로 문자 3번을 주시게 되면 매수뿐만 아니라 매도의 타이밍도 정확하게 잡아서 여러분께 매도 신호를 좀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대로 문자대로만 매수 매도를 해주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고참시 구독자분들처럼 꾸준하게 수익을 좀 보아가면서 시장이 좋지 못할 때는 우리가 다소 좀 적정하게 짧게 치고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오히려 수익적 관점에서는 단기적인 어떤 조정 정도는 감안을 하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추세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버텨낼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라는 부분이니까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트레이딩 관점과 스윙적 관점에서 어떻게 좀 적합한 코인에 대해서 매수 매도를 하느냐 이 부분 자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인식을 하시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여러분들이 번호를 주시게 되면 먼저 여러분들이 성향을 파악하고 맞는 코인에 대해서 추천을 해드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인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 솔라나, 도지코인 등 시가총액 상위주에 있는 코인들 같은 경우가 일제히 좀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지만 여기서 추세적인 하락으로 떨어지기보다는 오히려 지지를 해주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직전 고점 자체를 돌파할 수 있는 쪽에 여러분들과 방점을 찍어주고 대응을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간략하게 정리해드리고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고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